화장실이 급한 사람 너무 막힙니다 휴가철같이 진짜 휴가철처럼 막힙니다. 화장실이 급한 사람. 도착. 비가 오네. <laughs> 저기 소유린의 집, 소유린의 가족도 도착. 신났어. 염소 신났어. <laughs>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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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수야, 너힘 진짜 세다. <목소리> 와, 너힘 진짜 세다. 우리, 우리 라면도 하고 올게. 라면 안될이 피자 만드는데 은밀쌀 피자야? 맞아 맞아. <목소리> 자, 건배. 우와, 건배. 물 줘? 아유, 오랜만이야. 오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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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지금 우리 딸도 좋은. 자기 손으로 먹는데? 아, <laughs> 왜? 너무 삐졌어 아, 왠지 알아? 개... 자기 라면 안 드셔도 돼이 아니야 서윤아 동둥이 아니야 야 오빠랑 같이 게임할래? 아나 모르는 것 같아 용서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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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라면 맛있어? 알아? 몰라 얘들아 자리 바꿔줘 용서야 라면 두 개째야? 어, 맛있어? <laughs> 라면이 좋아? 라면 맛있어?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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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differ estratég flush> 와, 감사합니다. 잘요 맥주 맥주. 날씨가 너무 좋다 오늘. 와 날씨 하늘 봐. 가는 날 하필 하늘이 이래. 와, 인사. 저희도 높이. 그래, 형서야. 포크레인 하러 가자, 아빠랑. 어? 우 어? 어 기분 좋아. 자. 들어 있어. <목소들이 유리한가> 와 용서 잘한다. 서연아 여기 삼촌 봐봐. 서연아 여기. 서현아, 여기. 안 서현아, 여기. 용서도 뿌이. 용서도 뿌이. 뿌이. <목소리로> 아빠한테 뿌이. 아빠 보고 아빠 보고 여기 얼었어. 처음인데. <목소리로> 처음이야. 처음이야. 아, <목소리로> <목소리로> 오 핫팩. 이 뿌이 한번 해도 뿌이. 오이거탈수 있겠어? 아, 서야 아빠 봐, 아빠. 아, 알았어, 아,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윤서 어땠어? 무서워, 무서워. 조금 무서웠어? <웃음> 다행히 <웃음> 다행히 <하래>. <웃음> 고생했어요. <웃음> 뭐야? 갭대인 <laughs> <양플린> 줄 알았어. 윤사 <laughs> 재밌었어? 얼마나 재밌었어? 네, 얼마나 재밌었냐고? 네. 너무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응, 나, 네. 구독자들한테 응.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 똥콩아파 구독자들. 응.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똥콩 구독자들. 나야. 아, 영서야영서 <laughs> 응, 재밌었어요? 응, 저는... 응 안녕. 웃고... 너무 웃고